자, 오늘 제가 다루려고 하는 것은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가끔 이제 저항에 부딪히는, 기독교 복음에 대해서 저항에 부딪히는 여러 난관과 또 반박과 질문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좀 정리해 나가기를 원하는데, 오늘은 어떤 걸 다루려냐면 우리 안에서도 해소되지 않는 그런 궁금증, 물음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정말 착하게 산 사람도, 정말 착하게 산 사람도 예수님을 안 믿었다는 이유로 지옥 가는 게 공정한가? 그죠? 복음을 듣지 못했다는 이유로 지옥에 가는 게 정당한가? 이런 질문을 한 번씩 들어본 적 있나요? 어, 예전에 이제 이런 질문을 물어본 적이 있어요. 한 청소년이, 목사님, 이순신 장군도 지옥 갔을까요? 이순신 장군도 지금 지옥 가 있을까요? 어떠세요? 이순신 장군 지금 어디가 있을까요?
지하에 있죠. 지옥이니까 지하에 있겠죠. 지옥이죠 뭐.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아, 정말 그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인데, 법 없이도 살 사람인데, 그 사람 참 착하고 좋은 사람이고 좋은 일을 많이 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도 지옥 가는가? 간디 같은 사람은 어떨까요? 간디, 공자, 뭐 이런 사람들. 이 사람들은 어디가 있을까요?
그 사람을 또 하나님 천국 가시지.
자, 한번 물어봅시다. 자, 간디, 뭐 이렇게 이순신 장군, 뭐 공자, 이런 정말 훌륭한 사, 시대 성인들, 시대가 존경하는 인물들, 이 사람들은 그래도 나는 천국 갔을 것 같다. 손 들어봐요.
잘 모르겠다.
나는 지옥 갔을 것 같다.
예수 안 부르면 다 지옥.
에, 자, 이런 질문들, 에, 전조, 전도 현장이나 종종 주변에서 도전적으로 아, 듣게 되는 질문들이기도 하죠.
그 사람은 또 영락원이라고 그것도 많아요. 낙원.
그런데 에, 우리가 이런 것에 대해서 아, 잘 모르겠네 라고 말해도 될까요? 그리스도인이 이런 게 대해서 글쎄 잘 모르겠네, 지옥 갔을까 천국 갔을까 애매하네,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말씀의 근거에서 그들에게 그들의 질문에 대해서 대답할 준비를 해 놓아야 돼요. 왜냐하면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 전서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당부했어요. 들어보세요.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라고 되어 있어요. 항상 준비해 두래요. 누가 너의, 너의 복음에 대해서, 너희가 믿는 소망에 대해서 어떤 질문을 하면, 우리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때 잘 모르겠네 라고 하는 것은 그럴 수도 있죠. 우리가 다 알 수는 없는 거니까. 근데 항상 모른다, 그건 좀 문제가 있어요. 몰라도 되느냐? 꼭 굳이 그런 것까지 알아야 돼요? 그럼 목사님들이나 알고 대답해 주면 되지? 이건 비성경적이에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대답할 말을 준비하라 라고 베드로 사도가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아셔야 돼요. 아셔야 돼요. 자, 이 질문과 관련해서 즉 복음을 듣지 못했다는 이유만으로, 정말 착하게 산 사람인데 복음을 듣지 못했다는 이유만으로 지옥에 가야 하는가? 자, 먼저 오해부터 좀 바로잡아야 돼요. 제가 종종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동경제, 사람이 지옥에 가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안 믿어서. 맞습니까? 하, 저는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을 모르고 지도자를 모른다고 지옥 가야 됩니까? 정권의 다른 편에 섰다고 지옥 가야 됩니까? 감옥에 갑니까? 아니죠. 우리가 감옥에 가는 이유가 뭐예요? 죄를 지어서 감옥 가는 거예요. 그죠? 아무리 내가, 그죠? 정부와 다른 생각을 갖고 있고 사람들과 뭐 다른 생각을 갖고 있어도 내가 죄를 안 지으면 감옥 가요, 안 가요? 안 가요. 감옥 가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뭐 때문이에요? 죄를 지어서 가는 거예요. 우리가 지옥 가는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은 기독교 신앙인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고 말하잖아요. 이 말은 사실 반은 맞고 반은 틀렸어요. 예수 안 믿어서 결과적으로 지옥 가는 건 맞는데 지옥 가는 이유가 예수 안 믿어서 지옥 가는 건 아니에요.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죠? 죄 때문에 지옥 가는 거예요.
누구나 죄가
우리가 지옥 가는 이유는 죄를 지어서 지옥 가는 거지 예수님을 몰라서 예수 안 믿어서 지옥 가는 거 아닙니다. 오해하면 안 돼요. 왜 지옥 간다? 죄 지어서 지옥 간다는 거예요. 성경에 따르면 모든 인간은 다
죄가 다 있다.
죄가 있다. 죄인이라.
의인은 없다고.
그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예.
그죠? 모두가 죄 아래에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예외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시 앞에 질문을 돌아가서 우리가 정말 그토록 착하고 훌륭하고 좋은 일 많이 한 사람, 그런 사람들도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예외 없이 그가 누구든 다 죄를 지었고 죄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지옥 갈까요? 안 갈까요? 가요. 이게 정답입니다. 그 사람이 누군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죄를 지으면 지옥 간다. 이게 정답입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예수 안 믿어서 교회 안 다녀서 지옥 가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그렇게 말한다면 진짜 그건 불공정한 거예요. 그죠? 교회 안 다녔다는 이유로. 그러면 이 대한민국에 교회가 들어오기 전에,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사람들은 운이 없는 거죠. 그죠? 순전히 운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지옥 가는 거예요. 아니에요. 오해입니다. 사람이 지옥 가는 것은 복음을 못 들어서가 아니라 예수를 안 믿어서가 아니라, 교회를 안 다녀서가 아니라 뭐 때문이다? 죄 때문에 지옥 가요. 죄를 지으면 지옥 가요. 죄의 삯은 성경에 말하고 있잖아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 사망이 죽음이요 지옥에 가는 거예요. 사람이 왜 죽어요? 왜 죽죠?
수명이 다해요.
사람의 숙명 아닌가요? 다 자연이 어? 생로병사가 있듯이 태어나면 죽음이 있고 이게 자연의 이치 아닙니까? 아닙니다. 이건 성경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고 성경을 믿지 않는 사람의 대답입니다. 사람이 죽는 것은 뭐 때문이다? 죄 때문이에요. 만약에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지 않았더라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더라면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을 거예요. 그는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되었을 거예요. 지옥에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안 갔을 거예요. 따라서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아멘. 그래서 모든 사람은 지옥 갑니다. 두 번째 질문. 그러면 착한 일을 많이 하면 지옥에 안 갈 수 있습니까? 착한 일을 많이 하면 지옥 안 갈 수 있나요? 물어봅시다. 누군가 사람을 죽였어요. 사람을 죽였어요. 근데 이 사람이 지옥, 감옥 안 가려고, 처벌 안 받으려고 착한 일을 많이, 자기 재산을 다 팔아고 가난한 사람 나눠주고 막 사람들 도와주고 착한 일 많이 했어요. 그럼 이 사람 지옥 안 가요? 아니, 저 감옥 안 가요? 가요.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해도 그 착한 일이 죄를 없앨 수는 없어요. 이게 성경이에요. 세상에도 이치가 그래요. 이 세상에서는 정상 참작이라는 건 돼요. 그죠? 그러나 그것이 죄를 없앨 수는 없어요. 아무리 나라를 구하고 영웅적인 일을 하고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파괴적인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그런 삶과 그런 선행이 죄를 없앨 수 있다 없다? 없다. 상식이죠. 그죠? 상식이에요. 이게 이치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정말 착한 사람인데, 좋은 일을 너무 많이 한 사람인데, 너무너무 이렇게 참 평생을 헌신하고 산 사람인데 그 사람이 지옥 간다고요? 갈까요? 안 갈까요? 왜 가요? 죄 지어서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누군가가 아, 그렇게 좋은 일 많이 한 사람도 지옥 간다고요? 그럼 그 사람이 물어야 돼요. 그러면 사람을 많이 죽인 사람이 좋은 일 많이 하고 착한 일 많이 하면 감옥 안 가야 되나요? 똑같은 이치예요. 분명합니다. 성경을 가르치죠. 착한 일이, 즉 선행이 죄를 없앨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래서 지옥은 그 어떤 선행으로도 덮을 수가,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유일하게 이 죄 문제를 해결하고 지옥에 안 가는 길은 뭐밖에 없을까요?
예수님을 믿는 길밖에 없어요. 그죠? 우린 지옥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예수 믿으면 지옥 안 가요. 이거는 맞아요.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요. 이 말은 반만 맞아요. 그런데 예수 믿으면 지옥 안 가요는 맞아요. 왜요? 그렇죠?
용서해 줬어요. 아버지에 대해.
아, 이것도 반만 맞는 대답이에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이건 뭐예요? 하나님이 차별하는 것과 똑같아요. 맞죠? 하나님이 예수 믿으면 죄 지어도 봐줄게 라고 말하는 건 굉장히 불공정한 거예요.
자기 아들,
이거는 반만 맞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자기 아들인데
그러면 비기독교인들은 야, 하나님이 진짜 불공정한 사람이네. 교회 다닌다고 봐주고 무조건 죄 지어도 봐주고, 교회 안 다닌다고 죄 지으면 뭐 무조건 저것들은 그냥 지옥 아랫목에 던져놓고. 아니에요. 예수 믿으면 지옥 안 가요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지옥 가는 이유가 뭐 때문이랬어요?
죄 때문에.
죄 때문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지옥 가는 이유는 죄에 대한 처벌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죄에 대한 처벌을 다 받거나 죄에 대한 대가를 다 치르면 형벌을 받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 지옥 안 가는 이유가 뭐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다 해결해 줬기 때문에, 우리의 죄값을 다 치러줬기 때문에 지옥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지옥 안 가요가 맞는 말이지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요가 맞는 말은 아니에요. 반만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표현을 잘 써야 돼요. 여러분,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사람들에게 우리는 다 죄인이라서 지옥 가요 라고 말해야 돼요. 그러면 아무도 반론을 제기하지 않아요. 맞잖아요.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라서 만약에 사람이 죄를 지으면 감옥 가듯이 죄를 지은 사람은 나중에 다 지옥 가요. 이게 맞아요. 그런데 예수 믿으면 지옥 안 가요 라고 말해야 돼요. 왜요? 우리가 받아야 될 벌과 죄로 인해서 치러야 될 모든 대가를 예수님이 다 치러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지옥에 안 가고 천국 가는 거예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나는 정말 착하게 살았는데, 나는 정말 착하게 살고 좋은 일 많이 하고 업적도 많고 공도 세웠는데 지옥 가는 거, 예수를 안 믿었다는 이유만으로, 복음을 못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지옥 간다, 너무 억울하다라고 말하는데 그러지 못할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성경은 누구도 핑계댈 수 없대요. 복음이 설령 들어오기 전이랄지라도, 복음을 듣지 못했다 할지라도 핑계댈 수 없는 두 가지 근거가 있대요. 지옥 갈 수밖에 없나. 왜? 첫째는 이 사람이 지옥 가는 이유가 뭐예요? 죄 때문이라 그랬죠. 그죠? 근데 성경에 따르면 우리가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선악간에 심판하시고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벌을 받는다는 것은 자연의 이치와 섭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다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돌아가는 법칙이라든지 자연의 이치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된다는 것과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이 우리가 죄라는 것을 자연의 이치를 통해서 하나님은 다 깨닫게 하셨다는 거예요. 복음이 듣기 전에. 이치를 통해서. 근데 실제로 여러분 그거 아세요? 고대 문서들을 보면요, 수천 년 전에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동양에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이미 동양에도요, 천지 이치를 통해서 신의 존재를 파악하고 신적인 존재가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었어요. 동서고금 신을 안 믿는 나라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동서고금 어느 나라에도 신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나라는 없었어요. 모든 나라에는 다 종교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다 신이 있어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복음이 안 들어갔는데도 자연의 이치를 통해서 그걸 터, 터득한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이 또 한 가지 근거를 뒀는데 우리의 양심이래요. 여러분, 법을 안 가르쳐도, 법규를 안 가르쳐도 죄를 지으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것이 죄라는 걸 본능적으로 알까요? 모를까요? 알아요. 그럼 언제 우리가 깨닫느냐? 자식을 키워보면 알아요. 그죠? 애기들, 갓 태어난 애기들이, 그죠? 이상하게 이게 뭐가 죄고 뭐 하면 처벌받고 뭐 하면 감옥 가라고 가르치지 않아도요, 본능적으로 지들이 죄를 지으면 눈치를 봐요. 그래요, 안 그래요? 안 가르쳐준데도 죄라는 걸 알아요, 쟤들이. 왜요? 우리 안에는 하나님이 새겨둔 양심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 양심이 죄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감지하게 만들었어요. 누가 안 가르쳐줘도. 그래서 우리는 나쁜 짓 하면 심장이 어때요? 벌렁벌렁거려요. 콩닥콩닥거려요. 아무도 안 봐도. 그죠? 아무도 안 봐도 이상 혼자서 죄를 지어도 우리는 심장이 벌렁벌렁거리고 남의 눈치를 보고 혼자서 두, 주위를 두비두번 거려요. 그래 안 그래요? 뭐 때문이에요? 우리 안에 양심이라는 게 있거든요. 하나님 양심이라는 걸 만들어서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셨어요. 그래서 핑계댈 수 없어요. 아시겠죠? 그러므로 복음을 듣기 전이라서 착한 사람이라서 지옥에 안 간다? 또 지옥 가는 게 부당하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결론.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첫째, 우리 기독교인들은 사람들이 이런 무익한 논쟁과 잘못된 근거로 복음을 반박하고 대적하고 부당성을 얘기할 때 우리는 친절하게 우리가 해야 될 말을 가르쳐 주라라는 것입니다. 상식에 기반해서 그리고 성경에 기반해서 그들에게 우리가 해야 될 말을 친절하게 대답해 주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는 이런 무익한 논쟁을 피해야 됩니다. 죽은 자의, 우리 기독교인 안에서도 이 죽은 자들은 어떻게 될까?
예수님 오시기 전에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배우고 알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쓸데없이 여기에 많은 시간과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옳지 않다. 우리가 관심을 기울여야 될 것은 죽은 자가 아니라 지금 살아있는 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미 죽어서 이 땅을 떠난 사람들의 운명에 대해서 토론하고 논할 게 아니라 지옥 가기 전에, 죽기 전에 그 사람들이 지옥 가지 않도록 우리는 살아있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살아있는 사람에게 관심을 갖는 것이 신자의 마땅한 본분인 줄 압니다. 아멘? 그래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공평하다고 따지기 전에 우리는 오히려 복음을 듣지 못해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죽은 사람들의 운명을 논하지 말고, 그런 거 따지지 말고, 그런 것에 골몰하지 말고 지금 살아있는 사람에게 집중하십시오. 살아있는 사람이 지옥 가지 못하도록 막으십시오. 죽고 나서 갔니 안 갔니 따지지 말고. 아시겠죠? 그것이 성경의 뜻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오늘도 현장에 나가서 복음을 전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음을 우리는 기초하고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